<laughs> 뭐야, 뭐야, 그물 뭐야.
대박이야. 이거 한번 보여줘.
맞아. 이렇게? 짜잔.
오.
Good!
오. 어, 봤어?
어, 눈?
물, 물, 물 올라왔다 내려가.
어, 봤어. 어, 봤어.
ハッフルパフ。抜け目なく行け、スリザリン。
어디? 아.
の暮らしが今も受け継がれているのです。
잘 나왔지? 너무 많아.
ア ミティの港はその昔に比べると大きく変わりました。
Too many people.
女性が行き来していた場所は今では大勢の観光客で賑わっています。
체육복 같은 옷 좋아하는 승범이.
장난 아니죠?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 디자인
체육복 같은데? <laughs> 체육복 같은데.
장난 아닌데?
<laughs> 자꾸 만지죠.
아, 이것도 이쁘네요. 아.
만지작거리죠.
<laughs>
차라리 모자가 이쁘다.
모자? 모자 이쁘다.
어.
강.
캉, 캉, 아, 아.
이건 귀엽다. 얘는 근데 눈이 없네.
<laughs> 어.
얘가 귀엽다. 얼마임?
귀여워.
아, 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여워.
하와이, 하와이.
<laughs>
아, no, no, no.
응.
아, 맛있겠네. 어머. 맛있다.
개운하네.
그러니까. 속이 좀 찬다.
음.
아까 페스츄리네, 페스츄리. 이건 빵.
음. 어, 진짜 잘 먹는다. 보이시나요, 치즈?
와, 너무 잘 만들었어.
오, 귀여워.
사람 너무 많아.
너무나, 너무나.
오! 루이지 마리오.
왜? 오, 가보자.
우와.
아, 어머나, 여기 있네. <laughs>
<laughs> 물려, 조심해.
물려 조심.
땡빵.
땡빨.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빵.
아이고, 땡빨.
난 이제 너무너무 너무너무 힘들어.
지치셨나요?
매우 so tired.
<laughs> 저도. 하지만 곧 갑니다. <laughs> 파이팅. 안녕. 어떠셨나요, 오늘?
오늘 진짜 감동적이었습니다.
무, 조스, 해리포터.
특히 조스와 해리포트, 해리포터.
<laughs> 저는 완전 해리포터.
아, 정말 너무 잘 만들었다는 생각 들고.
그리고 플러스 쿠파는 좀 시시합니다.
쿠파?
아, 쿠파. 쿠파.
진짜 씨.
<laughs> 뭐 타라고 하셨죠?
<laughs>
몽키콩?
몽키콩, 몽키콩.
어, 몽키콩 추천!
몽키콩 완전 추천. 안녕.
안녕.